조선 왕실의 역사 속에는 권력의 정점에서 찬란하게 빛났다가 순식간에 어둠 속으로 사라진 여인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고종의 첫 번째 아들 완화군을 낳은 영보당 귀인 이씨에 관한 것입니다. 그녀는 제2의 희빈장씨를 꿈꾸었지만 결국 화무십일홍의 삶을 살다간 비운의 여인이었습니다. 1844년 조선의 어느 평범한 상민 집안에서 한 여자아이가 태어났습니다. 그녀의 본명은 역사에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양반가의 딸이었다면 족보에라도 이름이 남았을 텐데 상민의 딸이었기에 그녀의 어린 시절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아는 것은 그녀가 훗날 궁궐에 들어가 궁녀가 되었고 영보당이라는 첫 소명과 귀인이라는 작호로 역사에 기록되었다는 사실뿐입니다. 조선시대 상민 집안의 딸이 궁녀가 된다는 것은 어떤 의미였을까요? 어떤 이들에게 그것은 신분 상승의 기회였습니다. 궁궐 안에서 일하며 의식주가 보장되고 운이 좋으면 왕의 눈에 들어 후궁이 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궁녀들은 평생을 궁궐의 하인으로 살다가 늙어서 나가게 됩니다. 혼인도 자식도 자신만의 삶도 가질 수 없는 존재였습니다. 어린 이씨가 궁궐에 들어간 것은 아마도 1850년대 후반이었을 것입니다. 10살 안팎의 어린 나이에 궁녀로 들어가는 것이 보통이었으니까요. 그녀는 처음에는 아마도 궁궐의 잡일을 하는 최하위 궁녀였을 것입니다. 빨래를 하고 청소를 하고 선배 궁녀들의 심부름을 하며 궁중의 엄격한 규율과 예법을 배워나갔을 것입니다. 그렇게 몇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1863년 조선 왕실에 큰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철종이 후사 없이 승하하자 흥선대원군의 둘째 아들인 명복이 왕으로 간택되었습니다. 그가 바로 고종입니다. 당시 고종의 나이는 불과 12살이었습니다. 어린 왕이 즉위하면서 궁궐의 분위기는 크게 달라졌습니다. 흥선대원군이 섭정을 하며 실권을 장악했고 어린 고종은 아버지의 그늘 아래서 왕으로서의 역할을 배워가고 있었습니다. 이 무렵 이씨는 이미 20살 가까운 나이가 되어 있었습니다. 궁녀로서는 한창 때였습니다. 1865년 운명적인 만남이 이루어졌습니다. 15살의 고종이 24살의 궁녀 이씨에게 마음을 빼앗긴 것입니다. 당시 고종은 아직 가례를 올리기 전이었습니다. 아버지 흥선대원군은 이미 며느리감을 물색하고 있었지만 혼인 전까지는 어린 왕도 인간적인 위로와 동반자가 필요했을 것입니다. 9살이나 연상인 이 궁녀에게서 고종은 무엇을 보았을까요? 어쩌면 그것은 어머니 같은 편안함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고종의 생모인 민씨 부인은 아들이 왕이 된 후에도 궁밖 운현궁에 머물러 있었고 어린 왕은 궁궐 안에서 사실상 혼자였습니다. 주변은 온통 신하들과 상궁들 뿐이었고 마음을 터놓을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이씨는 고종보다 9살이나 많았기에 어린 왕에게 정서적 안정감을 줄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녀는 이미 10여 년 이상 궁궐 생활을 한 숙련된 궁녀였고 궁중 예복과 처세술에도 능숙했을 것입니다. 고종은 그녀에게서 편안함과 위로를 찾았고 이씨는 어린 왕을 정성스럽게 보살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씨는 승은상궁의 지위를 얻게 되었습니다. 승은상궁이란 왕의 은혜를 입은 상궁, 즉 왕과 잠자리를 한 궁녀를 의미합니다. 이는 일반 궁녀와는 확연히 다른 지위였습니다. 비록 정식 후궁은 아니었지만 언제든 후궁으로 승격될 수 있는 위치에 있었고 궁궐 내에서의 대우도 달라졌습니다. 고종과 이씨의 관계는 1866년까지 계속되었습니다. 그해 3월 고종은 마침내 명성황후 민씨와 가례를 올렸습니다. 여흥민씨 가문의 딸로 명문 양반가의 규수였습니다. 흥선대원군이 직접 고른 며느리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혼례 첫날 밤 고종은 새 왕비의 처소에 들지 않고 이씨의 처소로 향했다고 합니다. 이는 당시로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파격이었습니다. 왕실의 혼례는 단순히 두 사람의 결합이 아니라 국가적 의례였고 초야의 의무는 왕통을 이을 후사를 얻기 위한 중요한 절차였습니다. 신혼 첫날 밤부터 왕비를 외면한다는 것은 왕실의 체면을 손상시키는 일이었고 왕비 집안에 대한 모욕이기도 했습니다. 더구나 흥선대원군이 직접 간택한 며느리를 아들이 이렇게 대한다는 것은 아버지에 대한 반항의 의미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16살 고종의 마음은 확고했습니다. 그는 이미 마음을 준 이씨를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동갑내기 새색시보다는 자신을 이해하고 보살펴주던 연상의 이씨가 더 편했을 것입니다. 고종은 혼인 후에도 계속해서 이씨를 총애했습니다. 명성황후의 입장에서 이것은 치욕이었습니다. 신혼 초부터 남편의 사랑을 다른 여인과 그것도 상민 출신의 궁녀와 나누어야 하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더구나 그 궁녀는 자신보다 8살이나 연상이었고 이미 왕과 깊은 관계를 맺고 있었습니다. 젊은 왕비는 무력했습니다. 아직 왕실에서의 입지도 다져지지 않았고 시아버지인 흥선대원군의 그늘 아래 있었습니다. 남편의 마음을 돌리려 해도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녀가 할 수 있는 것은 참고 기다리는 것뿐이었습니다. 하루빨리 아들을 낳아 왕비로서의 입지를 굳히는 것이 유일한 희망이었습니다. 이씨는 이러한 상황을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자신이 왕비보다 더 큰 총애를 받고 있다는 사실, 그리고 만약 자신이 먼저 왕자를 낳는다면 왕실에서 매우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게 되리라는 것을 말입니다. 그녀는 조선 역사를 알고 있었습니다. 희빈 장씨가 어떻게 왕비의 자리에까지 올랐는지, 숙빈 최씨의 아들이 어떻게 왕이 되었는지를 알고 있었습니다. 고종의 총애 속에서 이씨는 꿈을 꾸기 시작했습니다. 자신도 역사에 이름을 남길 수 있는 후궁이 될 수 있으리라는 꿈, 자신의 아들이 왕위에 오를 수 있으리라는 꿈을 말입니다.
그리고 그 꿈은 1868년 현실이 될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것이 훗날 두 여인 사이의 갈등과 비극의 씨앗이 되었습니다. 궁궐 안에서는 보이지 않는 전쟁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한쪽에는 왕의 총애를 받으며 왕자를 기다리는 승은상궁 이씨가, 다른 한쪽에는 왕비의 자리를 지키며 때를 기다리는 명성황후가 있었습니다. 이 두 여인의 운명적 대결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1868년 윤사월 10일 운현궁에서 역사적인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궁인 이씨가 고종의 첫 아들을 출산한 것입니다. 고종실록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정교하기를 오늘 진시에 궁인 이씨가 아들을 낳았다. 산모를 보살펴주는 등의 일을 운현궁에서 대령하라 하였다. 이 아들이 바로 완화군 이선입니다. 고종의 장자이자 조선 왕실의 희망이 될 수도 있었던 왕자였습니다. 이씨는 왕비보다 먼저 아들을 낳았다는 자부심으로 가득했을 것입니다. 조선 역사를 돌이켜보면 후궁이 먼저 아들을 낳고 왕비가 아들을 낳지 못할 경우 후궁 소생 아들이 세자가 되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가장 유명한 사례가 바로 숙종시대의 희빈장씨입니다. 중인 출신의 무술이었던 장씨는 인현왕후보다 먼저 왕자를 낳아 후궁이 되었고 나중에는 왕비의 자리에까지 올랐습니다. 물론 그녀는 결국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했지만 한때는 조선 왕실의 최고 권력자였습니다. 또 다른 사례는 영조의 어머니 숙빈 최씨입니다. 무수리 출신이었던 최씨는 숙종의 총애를 받아 훗날 영조가 되는 연잉군을 낳았습니다. 비록 자신은 왕비가 되지 못했지만 아들이 왕위에 오르면서 사후에 왕후의 예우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씨도 이러한 선례들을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녀는 희빈장씨나 숙빈 최씨처럼 자신의 아들이 왕위를 계승하고 자신은 왕실에서 존귀한 지위를 얻을 수 있기를 꿈꾸었을 것입니다. 실제로 그녀와 희빈장씨의 상황은 여러 면에서 비슷했습니다. 첫째, 둘 다 왕비가 들어오기 전부터 임금의 총애를 받던 여인이었습니다. 희빈장씨는 숙종이 왕세자 시절부터 총애를 받았고 이씨도 고종이 명성황후와 가례를 올리기 전부터 승은을 입었습니다. 둘째, 둘 다 왕비보다 먼저 왕자를 낳았습니다. 희빈장씨는 인현왕후보다 먼저 경종을 낳았고 이씨는 명성황후보다 먼저 완화군을 낳았습니다. 셋째, 우연의 일치인지 두 경우 모두 왕비가 여흥민씨 집안 출신이었습니다. 인현왕후는 여흥민씨였고 명성황후 역시 여흥민씨였습니다. 하지만 결정적인 차이점도 있었습니다. 희빈장씨는 중인 출신이었지만 거부 집안의 딸로 나름대로 배경이 있었던 반면 이씨는 아예 상민 출신으로 아무런 배경도 없었습니다. 이것이 훗날 그녀의 운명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가 되었습니다.
완화군을 낳았음에도 불구하고 이씨는 곧바로 정식 후궁의 봉작을 받지 못했습니다. 이는 매우 이례적인 일이었습니다. 통상적으로 왕자를 낳은 후궁은 신속하게 정식 작호를 받는 것이 관례였기 때문입니다. 1871년 이씨는 다시 아이를 출산했습니다. 이번에는 딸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때도 그녀는 후궁으로 봉작되지 못했습니다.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명성황후의 견제였을까요? 아니면 흥선대원군의 정치적 고려였을까요? 세월은 계속 흘렀습니다. 1876년 완화군이 8살이 되어서야 비로소 군으로 책봉되었습니다. 왕자로서는 늦은 나이에 작호를 받은 것입니다. 그리고 1878년 완화군이 관례를 치를 때까지도 어머니 이씨는 여전히 정식 후궁의 지위를 얻지 못했습니다. 이 긴 기다림의 시간 동안 이씨의 심정은 어떠했을까요? 왕자를 낳고도 인정받지 못하는 답답함, 아들의 미래에 대한 불안, 그리고 점점 커져가는 명성황후의 영향력에 대한 두려움. 이 모든 감정이 그녀의 가슴 속에서 소용돌이쳤을 것입니다. 마침내 1880년 고종 17년 1월 29일 이씨는 드디어 정식 후궁의 지위를 얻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최하위 말단 품계인 숙원이었습니다. 왕자를 낳은 후궁으로서는 매우 낮은 작호였습니다. 완화군을 낳은 지 무려 12년 만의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운명은 잔인했습니다. 숙원에 책봉된 그해 완화군이 불과 13살의 나이로 갑자기 세상을 떠난 것입니다. 이씨가 그토록 오랫동안 기다려온 아들의 밝은 미래, 그녀가 꿈꾸던 모든 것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완화군의 죽음을 둘러싸고는 여러 의혹과 소문이 떠돌았습니다. 매천야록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명성황후가 한때 원자로 거론되었던 완화군을 죽였는데 일설에는 젓가락 아리에 빠뜨려 죽였다고 하고 또는 방망이로 때려 죽였다고 하는 말도 있었다. 또 다른 야사에는 명성황후가 홍역을 앓고 있는 완화군에게 인삼탕을 보내 열이 오르게 하여 죽였다는 이야기도 전해집니다. 1913년 12월 7일자 매일신보 기사에는 이태왕전하의 왕자를 탄생함에 당시에 외야한 세력이 날아가는 새도 능히 떨어칠 민비의 미워하심을 받아 모자를 한 가지로 권례에서 쫓겨나게 되었는데라고 기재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야사들의 사실 여부를 확인할 방법은 없습니다. 역사가들은 이를 신뢰할 수 없는 기록으로 간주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당대 사람들이 너나 할 것 없이 명성황후를 범인으로 의심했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당시 궁중의 분위기와 명성황후에 대한 민심이 어떠했는지를 보여주는 단서가 됩니다. 객관적으로 볼 때 명성황후의 입장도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1874년 명성황후는 마침내 아들을 낳았습니다. 훗날 순종이 되는 이척입니다. 왕비로서 적자를 낳은 것은 그녀의 입지를 크게 강화시켰습니다.
그러나 완화군이 살아있는 한 왕위 계승을 둘러싼 갈등의 소지는 여전히 남아 있었습니다. 완화군은 고종의 장자였고 서자라 하더라도 역사적으로 장자가 세자가 된 사례는 많았습니다. 특히 적자가 어리거나 건강하지 못할 경우 서장자를 세자로 삼는 것이 왕실의 안정을 위해 더 나은 선택이라는 주장도 있을 수 있었습니다. 명성황후는 이러한 가능성을 차단하고자 했을 것입니다. 완화군의 죽음이 그녀의 직접적인 개입 때문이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최소한 그녀가 완화군의 존재를 정치적 위협으로 인식했을 가능성은 높습니다. 아들을 잃은 이씨의 슬픔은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녀는 완화군을 통해 자신의 미래를 보았습니다. 아들이 성장하여 중요한 인물이 되고 어쩌면 왕위에 오를 수도 있었습니다. 그렇게 되면 자신도 왕실에서 존귀한 지위를 누릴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물거품이 되었습니다. 13살의 어린 나이에 아들을 떠나보낸 후 이씨는 홀로 남은 긴 세월을 견뎌내야 했습니다. 더 이상 고종의 총애도 없었고 궁중에서의 영향력도 없었습니다. 그녀는 그저 한때 왕의 총애를 받았던 늙은 후궁일 뿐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씨는 계속 살아갔습니다. 1894년 갑오개혁이 일어났고 1895년 을미사변으로 명성황후가 시해당했습니다. 한때 자신과 아들의 운명을 결정지었던 여인이 비참하게 죽는 것을 이씨는 어떤 심정으로 지켜보았을까요? 1897년 고종은 대한제국을 선포하고 황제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왕실의 위계가 재편되었지만 이씨의 처지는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1906년 고종 43년에 이르러서야 그녀는 마침내 귀인의 작호를 받았습니다. 숙원에서 귀인으로 승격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무슨 의미가 있었을까요? 아들은 이미 오래전에 세상을 떠났고 자신은 이미 예순을 넘긴 노파였습니다. 귀인의 착호는 그녀에게 위로가 되었을까요? 아니면 오히려 잃어버린 것들을 떠올리게 하는 쓰라린 상기였을까요? 1910년 한일병합으로 대한제국이 멸망했습니다. 순종은 황제에서 이왕으로 격하되었고 조선 왕실은 일본 제국의 통제 아래 들어갔습니다. 500년 넘게 이어진 조선 왕조가 막을 내린 것입니다. 이씨는 이 모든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자신이 젊은 시절 들어왔던 찬란한 궁궐, 자신이 왕자를 낳았던 운현궁, 그 모든 것이 이제는 과거의 영광이 되어버렸습니다. 1928년 12월 17일 정오 완안궁에서 한 노파가 조용히 숨을 거두었습니다. 영보당 귀인 이씨 한때 고종의 총애를 받았고 왕자를 낳았던 여인이었습니다. 12월 19일자 동아일보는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순종의 형님 되시는 이를 낳으신 완안궁 이귀인이 80세의 고령으로 지난 17일 정오에 별세하였다. 기사에는 80세라고 나와 있지만 실제로 그녀는 85세였습니다. 1844년에 태어나 1928년에 세상을 떠났으니 당시로서는 매우 장수한 것입니다.
그녀는 순종보다도 오래 살았습니다. 순종은 1926년에 세상을 떠났으니 이씨는 자신이 낳은 완화군뿐만 아니라 완화군의 이복 동생인 순종의 죽음까지 지켜본 것입니다. 얼마나 긴 세월이었을까요? 1865년 24살의 나이로 15살 어린 임금의 총애를 받던 젊은 궁녀였던 그녀가 85세의 노파가 되어 일제강점기에 서울에서 생을 마감했습니다. 63년의 세월 동안 그녀는 무엇을 생각하며 살았을까요? 그녀의 묘소는 서삼릉 귀인 묘역에 마련되었습니다. 한때 왕자의 어머니로서 권력의 중심에 설 수도 있었던 여인이지만 결국 그녀의 무덤은 수많은 후궁들의 무덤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영보당 귀인 이씨의 삶을 돌이켜보면 우리는 조선 왕실의 권력 구조와 후궁들의 삶에 대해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첫째, 왕의 총애는 영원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고종은 젊은 시절 이씨를 깊이 사랑했습니다. 명성황후와의 혼례 첫날에도 그녀를 찾아갔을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고종의 마음은 변했습니다. 명성황후가 권력을 잡고 순종을 낳으면서 이씨는 서서히 잊혀져 갔습니다. 둘째, 후궁의 지위는 결국 정치적 배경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희빈장씨가 한때 왕비의 자리에까지 오를 수 있었던 것은 단순히 왕의 총애 때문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녀에게는 남인 세력이라는 정치적 배경이 있었습니다. 반면 이씨는 상민 출신으로 아무런 배경도 없었고 따라서 그녀를 지지해줄 정치 세력도 없었습니다. 셋째, 왕실에서 아들의 존재는 축복인 동시에 위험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완화군은 이씨에게 희망이었지만 동시에 명성황후에게는 위협이었습니다. 왕위 계승을 둘러싼 갈등은 조선 역사 전반에 걸쳐 반복되었고 그 과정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희생되었습니다. 넷째, 여성의 삶은 당시 사회 구조 속에서 매우 제한적이었다는 것입니다. 이씨의 운명은 전적으로 고종의 태도, 명성황후의 견제, 그리고 완화군의 생존 여부에 달려 있었습니다. 그녀 자신이 선택하거나 결정할 수 있는 것은 거의 없었습니다. 영보당 귀인 이씨는 오랫동안 역사의 뒤편에 묻혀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20세기 후반 들어 대중문화 작품들을 통해 재조명되기 시작했습니다. 1965년 영화 청일전쟁과 여걸 민비에서 배우 이민자가 그녀를 연기했고 1982년 KBS 드라마 풍운에서는 배우 이기선이 그 역할을 맡았습니다. 가장 널리 알려진 것은 2001년 KBS 드라마 명성황후입니다. 배우 정선경이 영보당 귀인 이씨를 연기했는데 이 드라마에서 그녀는 고종의 첫사랑으로 등장합니다.
드라마는 그녀가 고종의 총애를 받아 완화군을 낳았지만 명성황후가 성장하고 순종이 태어나면서 완전히 뒷방 신세가 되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드라마 속에서 이씨는 나밖에는 모르시던 전하셨거늘이라고 입버릇처럼 말합니다. 이는 과거의 영광을 잊지 못하고 변해버린 현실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녀의 비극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드라마에서 이씨는 아들의 세자 책봉을 위해 처음에는 흥선대원군에게, 나중에는 조대비에게 매달리지만 모두 실패합니다. 결국 그녀는 어린 원자 순종에게 방해가 된다는 이유로 완화군과 함께 궁 밖으로 쫓겨납니다. 물론 드라마이기 때문에 역사적 사실과 다른 부분도 많습니다. 예를 들어 드라마에서는 이씨가 순종 7년에 사망했다고 나레이션이 나오는데 이는 잘못된 정보입니다. 실제로 이씨는 1928년에 사망했으며 이는 순종이 죽은 1926년보다 2년 늦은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대중문화 작품들은 일반 대중에게 영보당 귀인 이씨의 존재를 알리고 그녀의 삶에 대해 생각해볼 기회를 제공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화무십일홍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꽃이 열흘 동안 붉을 수 없다는 뜻으로 세상의 모든 영화와 권세는 오래가지 못한다는 의미입니다. 영보당 귀인 이씨의 삶은 바로 이 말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젊은 시절 그녀는 고종의 깊은 총애를 받았습니다. 왕자를 낳았고 제2의 희빈장씨나 숙빈 최씨가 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영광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명성황후의 등장, 순종의 탄생, 그리고 무엇보다도 완화군의 이른 죽음은 그녀의 모든 꿈을 산산이 부서뜨렸습니다. 그녀는 그 후 48년이라는 긴 세월을 홀로 견뎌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삶이 단순히 비극적이기만 한 것은 아닙니다. 85세까지 장수하며 조선 왕조의 몰락과 대한제국의 수립, 그리고 일제강점기까지 겪은 그녀는 살아있는 역사의 증인이었습니다. 오늘날 서삼릉 귀인 묘역에 있는 그녀의 무덤을 찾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삶은 우리에게 여전히 많은 것을 말해줍니다. 권력의 덧없음, 사랑의 변덕스러움, 그리고 한 여성이 거대한 역사의 소용돌이 속에서 어떻게 살아갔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영보당 귀인 이씨는 역사의 주인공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분명히 역사의 일부였고 그녀의 삶은 우리가 기억하고 성찰할 가치가 있는 이야기입니다.